살아가면서 이렇게 사람의 관계, 인간관계가 참 중요하잖아요. 근데 사람의 관계를 잘 맺는 방법은 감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감사를 하면은 좋은 관계가 형성이 되고요. 그리고 또 나빴던 관계도 또 벽이 좀 이렇게 세웠던 관계도 감사하는 순간에 그 벽이 좀 허물어지면서 다시 좋은 관계가 되게 돼요. 그래서 그럼 감사하면 좀 마음이 열리잖아요. 또 내가 감사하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그리고 감사하면 상대방의 좋은 점이 보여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나쁜 점이 보이면은 다가가기 어려운데, 근데 상대방의 좋은 점이 보이고 또 상대방의 밝은 점 이게 보이기 때문에 이제 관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근데 감사하지 못하고 좀 비판한다든지 원망하면은 지금 관계가 이렇게 깨지게 돼요. 그 좋았던 관계도 다 벽이 생기고 나쁜 관계가 돼버리기 때문에, 아, 그래서 살아가면서 참 인간관계가 제일 중요한데, 관계를 잘 맺는 방법은 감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족들 또 옆에 있는 교인들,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하여튼 감사의 마음으로 내가 다가갔을 때 이제 그 관계가 좋은 관계가 형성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열 명을 고침 받았는데, 근데 한 사람만 예수님께 와서 감사하는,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첫 번째 메시지는요, 감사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감사는 좋은 환경에서 감사 나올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모든 감사는 절망적인 상황을 통과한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살아오시면서 혹시 여러분 중에서 큰 질병에 걸렸는데 고침 받았다든지, 또는 사업이 완전히 그냥 망했는데 실패했는데 그 회복되어서 잘 지금까지 왔다든지, 또 내 자녀가 사춘기 때 너무 방황이 심하고 막 부모님에게 너무 막 이렇게 좀 골칫거리고 막 문제를 안겨주고 그랬는데 그 자녀들이 또 커서 또 잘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여튼 살아오시면서 어떤 위기를 잘 넘겼을 때, 어떤 문제를 잘 통과했을 때, 어떤 절망적인 상황을 이겨내신 분들이, 아, 그분들이 감사를 하더라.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변에 보시면 누가 감사를 많이 할까요?
예수를 믿는다 다 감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유난히 이렇게 보면은 감사할 것이 많지 않은데 그 여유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가 감사를 많이 하고요. 또 여유가 있고 참 감사할 조건이 많은데 감사가 오히려 부족하고 막 원망이 많고 막 불평이 많고, 이제 그 이유는 왜 그런가 하면요, 오늘 이제 첫 번째 메시지에서 절망을, 이게 어떤 그런 절망의 상황을 통과하지 못했을 때, 아, 이걸 이제 당연히 다 여기고, 야, 이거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참 기적이고 감사한 거고, 살아 있는 게 참 감사한 거고, 그래서 이제 절망적인 상황을 통과하신 분들이 감사를 하더라, 감사하셔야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두 번째 메시지는요, 자, 감사는 깨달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명이 고침 받았는데, 근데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이제 혼자 감사를 해요. 자, 이 열 명을 보면은 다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사마리아 이 한 사람은 그 열 명 중에서도 더 절망 가운데 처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 당시 나병은 완전 죄인 취급이에요. 나병에 걸리면 가족들하고도 같이 못 있어요. 예, 그 순간 격리돼야 되고 사람 취급 받지 못하고. 근데 사마리아 이 출신은 그 당시에 유대인으로부터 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하면서 이 앗수르란 나라는 전 세계를 지배하면서 어, 다른 나라를 지배할 때마다 자기 나라 남자들을 강제로 보내서 그 정복한 나라의 여성들과 결혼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 피를 섞게 해서 전 세계를 지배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앗수르 남자들과 북이스라엘 여성들이 이제 이렇게 결혼을 해서 태어난 사람들을 사마리아인이라고 불렸어요. 사마리아인. 그러니까 사마리아인 역시 넓게 보면은 유대인과 같은 혈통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은 워낙 이 혈통의 순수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아, 저 사마리아 사람들은 피가 섞였어. 그때부터 멸시하고 좀 천대하고 완전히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쪽으로 올라 이제 가려면 북이스라엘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 땅이 사마리아 땅이기 때문에 멀어도 그 땅을 통과하지 않고 우회로 돌아서 통과했어요. 그런데 그 열 명 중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처절하고 가장 비참하고 가장 절망적인 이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는 절대 여러분 환경이 좋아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받고도 깨닫지 못하면 감사가 안 나와요. 우리 원망이 많고 불평이 많아지게 돼요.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예배 드리면서 말씀을 들을 때도 깨닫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은혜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니, 목사 은혜 받아서 교회에서 은혜라는 말을 참 많이 하는데요. 은혜 중에서 가장 소중한 은혜가 있다면 그건 깨달음의 은혜예요. 진짜 깨달음의 은혜예요. 예배 드릴 때, 말씀 들을 때 막 깨달음이 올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엄청 막 기쁨이 생기고 말씀을 깨달음이 오면은 막 은혜가 돼요. 깨달음의 은혜예요. 근데 감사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에게 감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깨달음이 없으면 감사는 절대 안 나와요. 감사할 게 많은데 근데 감사가 나오지를 못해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 좋은 땅에 뿌리져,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그 깨닫는 사람이 결실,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순간 사람들은 감사할 수 없는 환경에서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환경이 좋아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결과가 좋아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결과가 좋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세 번째, 감사는 믿음의 표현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자, 이 열 명 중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께 감사의 표현을 했어요. 근데 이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제일 처음 언급한 것이 뭐냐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은 이 사람이 이미 이전부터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고 하는 증거예요. 자, 십팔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은 이미 이 사마리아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았고 예수님을 또한 믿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는 일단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또 감사는 누가 할 수 있느냐? 믿음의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고 내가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해도 그 사람의 입술에서 아, 원망을 많이 하고 불평을 많이 한다면 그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진짜 믿음의 사람은 결과가 안 좋아도 감사하고 뜻대로 안 돼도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그러니까 아, 믿음이 좋다는 거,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내 신앙을 고백한다고 하는 것이 에, 감사라고 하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감사는 믿음의 표현이에요. 믿음이에요, 믿음. 그렇게 살았던 사람 중에 다니엘이 있어요. 그럼 다니엘은요, 요즘 말로 하면은 한 두 어떤 정권에 걸쳐서 총리로 계속 이렇게 유지했던 인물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도 좋았지만 세상에서도 높은 지위에 있었어요. 그러게 쉽지 않잖아요. 믿음도 좋고 또 세상에서도 이렇게 잘 되는 게 쉽지 않은데 다니엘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 다니엘이 너무나 주변에서 이렇게 총리직에 오래 있다 보니까 시기 질투가 많았어요. 그래서 믿는 거 하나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생명도 위협당했고 그 총리직에서 조금 위태위태했어요. 근데 그 다니엘이 그런 상황에서 감사를 해요. 그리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아요. 하던 대로 그냥 계속 기도하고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물러나 물러난 것이지. 그러면서 감사해요. 여기서 여러분과 제가 알게 되는 건 뭔가 하면요, 감사는 믿음의 표현이라 그랬잖아요. 감사는 내 삶의 질을 높여준다는 것을 꼭 믿으셔야 돼요. 다니엘이 감사했을 때 다니엘의 인생, 다니엘의 믿음의 질이 하나님께서 높여주셨어요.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인생의 질을 우리는 높이려고 하잖아요. 좀 삶의 질을 높이려고 해요. 좀 여유 있게 살고 싶어하고 좀, 좀 세상에서 좀 누리면서 살고 싶어하고, 뭐 가능하면 좋은 거 먹고 싶고 또 옷도 좀, 좀 브랜드 있는, 우리는 그런 것을 내 삶의 질을 높인다고 생각해요. 근데 성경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면은 전혀 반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잘못하면은 아, 삶의 질이, 어떤 인생의 질이 세상 속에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성경 말씀에서 딱 보면 다니엘이든 오늘 사마리아 이 사람이든 굉장히 비천했어요. 그리고 굉장히 사마리아인이라는 그런 출신 때문에 굉장히 사람으로부터 비난받고 아무 잘못도 없는데 이렇게 미움당하고, 근데 그 사마리아 그 사람이 예수님이 고침받고 감사했잖아요. 그 예수님 뭐라고 그를 인정해 줍니까? 아까 읽었던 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사람의 삶의 질을 한순간에 높여주신 거예요. 언제요? 감사했을 때. 그러니까 이런 믿음의 단계도 참 여러 가지 단계가 있잖아요. 우리 뭐 새가족부터 막 이렇게 단계가 믿음이 더 아주 좋은 사람까지 있는데, 이런 믿음의 질을 높이는 게 뭘까요? 아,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아, 봉사하다가 아, 이거 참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사람이 그 입술에서 감사를 했을 때 그 사람의 믿음의 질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이 시간에 아, 내가 삶의 질을 높이고 싶잖아요. 그럼 우리는 뭐 좋은 집에 이사 가든지 내가 좀 좋은 걸 내가 이렇게 좀 누리면서 그걸 구입해서 우리는 살았을 때 삶의 질이 높아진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감사하지 못하고 항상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럼 여러분 내 삶의 질이 절대 그게 외적으로 좋아졌다고 해서 좋아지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내 믿음의 질이 절대 외적인 모습으로 좋아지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감사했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이 하루의 어떤 질이 좀 향상돼야 되는데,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오늘 예배 내가 드릴 때도 내 믿음의 질이 높아져야 되는데 그럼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작은 것에 감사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에 감사하고 내게 없는 것에 내가 자꾸 거기서 한탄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내게 주신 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그것에 감사하고 그 사람의 삶의 질, 믿음의 질이 높아진다는 것을 꼭 믿으셔야 돼요. 아멘. 그쪽으로 가야 돼요. 근데 현실을 또 가면은 이게 쉽지가 않아요.
하루의 질을 높이는 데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작은 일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감사하면 내 믿음의 질도 높아집니다. 근데 감사의 근거를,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메시지예요. 감사의 근거는 내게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의 근거를 내게 두면 일이 잘 되면 감사해요. 결과가 좋으면 감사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결과가 안 좋을 때가 있잖아요. 그럼 낙심이 오고 절망이 와요. 그래서 그럼 감사의 근거를 너무 내게 기준을 두면 안 돼요. 이런 감사의 근거를 어떤 결과에 두면 안 돼요. 이런 모든 결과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근데 감사의 근거를 하나님에게 두셔야 돼요. 할렐루야. 이런 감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에게 감사의 근거가 있어요. 그래서 내게 지금 있는 것을 감사하셔야 돼요. 내게 지금 있는 것을 소중히 여기셔야 돼요. 그러면 삶의 질, 믿음의 질이 높아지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굉장히 귀하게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예배 드리실 때 감사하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라요. 시편 삼십칠 편 팔 절 말씀이에요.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이 말씀 보시면 뭐라고 했습니까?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그래야지만 악을 만들지 않는다 그랬어요. 죄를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고 불평하지 않는 게 뭡니까? 감사예요. 근데 여러분, 감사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 감사는 믿음의 표현이에요. 여러분, 감사는 내가 많이 받았다고 해서 감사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감사할 수 없는 여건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 깨달은 사람이 여러분과 저로 하여금 이 시간에 감사할 수 있고 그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될 줄 믿습니다.